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무슨 일이죠? 갑니다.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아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 해가 지면 감염체들이 나와 우리 문을 두드릴 겁니다.
예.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알겠습니다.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혀 감염충이라니 안 좋은 소식이군요. 혀 감염충은 먹잇감을 끌어당겨 독소로 기절시키는 녀석들이에요.
명령대로.
업그레이드 완료.
에이, 깜짝이야. 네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라자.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 완료.
아, 예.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중. 잘 들립니다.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게. 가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 중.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공격 개시.
전장에서 적대적 프로토스를 발견했습니다.
무슨 일이죠? 갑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방어 드론을 가동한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적 발견.
부속 건물 완성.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공격적으로 나가자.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밤이 거의 끝나갑니다. 낮이 되면 다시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부속 건물 완성.
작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날이 저물기 전에 감염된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야 합니다. 제가 표시해둔 구조물부터 시작하시죠.
여기는 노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에게 시작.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어요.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하세요. 예, 대장님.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예, 예. 시키면 해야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여기는 노바. 확인했습니다. 명령대로 이동 중.
업그레이드 완료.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제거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
업그레이드 완료.
진행 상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아직 처리해야 할 감염이 많이 남았어요.
명령 작전을 수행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노바.
방어 드론을 뜰 때가 왔.
반드시 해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명령대로.
또 어둠 내리고 싸울 시간이 됐군요. 놈들이 기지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수신 중.
명령 대기 중. 시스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즉시 실행.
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는 노바.
곧 자원이 될 것.
저것들은 폭독충이라고 하는 녀석들이에요. 놈들은 산성액을 발사하고 죽을 때 폭발을 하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출동 가능합니다. 작전을 수행합니다. 시스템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어를 시작해볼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을 수행합니다. 즉각 실행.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 아몬도 우리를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듣고 있어요.
여기는 노바.
유령사보다 우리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요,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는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상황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시.
듣고 있습니다.
적의 생체는 우리의 자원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은폐 신호 감지.
여기는 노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지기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노바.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동 중. 잘 들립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
이방 명령을 수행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듣고 있습니다.
적이 기다린다. 지금 공격해라.
상황은?
동맹이 업그레이드 완료.
상황은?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 중.
컴퓨터 상태 양호.
프로답게 명령.
곧 밤이 될 겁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스캔 결과 감염이 절반 정도 제거된 것 같아요. 우린 할 수 있어요.
명령 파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 사령관님. 밤은 이제 시작이니까요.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저기 바이로파지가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어렵겠지만 밤에 처치해야 할 겁니다. 해가 뜨고 나면 바이로파지를 공격할 수 없어요. 지금 당장 처치 못한다 해도 내일 밤에 다시 노려볼 수 있을 거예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Mayday, Mayday.
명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서둘러 방벽을 지키지 않으면 결국 무너지고 말 겁니다.
상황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준비 완료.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단하군요.
명령을 명령
여기는 노바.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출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이 방벽 하나를 산산조각 낼 기세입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전장 상황 검색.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땅콩벌레가 감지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진입 중. 출입 완료. 알려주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장 상황 검색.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명령대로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계속 힘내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이 거의 다 지나갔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안 되겠는데요. 막혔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통신 상태 양호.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실히 끝내.
뭘 날려버릴까요? 말씀해 보십시오. 잘 못 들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추가 구조물 상태를 지금 전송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전장 영원 검색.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실히 끝내죠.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감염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끝내버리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알았다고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이동 중. 잘 들립니다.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활성.
가고 있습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다.
계속 싸우십시오, 사령관님. 우린 이 밤을 무사히 견뎌낼 겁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실히 끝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아, 이 행성에서 걱정해야 할 게 하나 줄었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땅콩벌레 감지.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